찬양대원들의 찬양, 비록 한 곳에 모이진 못해도 더 아름다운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어서 기쁘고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늘 맞이하는 절기지만 우리는 작년의 내가 아니고 금년의 나입니다. 가정 환경도 바뀌었고 여러 가지 삶의 일터도 바뀌었습니다. 그러니 작년에 받은 은혜와 달리 더 깊, 더 깊고 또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내게 우리 가정에 적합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사모하면서 예수님의 수난과 그 고난 죽으심, 그 안에 담긴 사랑을 깨닫고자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기대하면서요. 오늘 말씀은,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앞부분에 먼저 살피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위하여 세례 받으셨고 성령 강림의 일이 있었고요. 그리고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라고 외치며 회개를 촉구했죠. 근데 예수님께서도 유대 지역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외치셨습니다. 그러다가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고 요한의 시대는 끝나고 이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전에는 유대 지역에 계시다가 갈릴리 지역으로 이동하십니다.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생각에는 메시아가 오시면 이스라엘의 중심, 정통 신앙인 유대 지역 예루살렘에서 메시아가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선포하실 것을 당연히 기대하고 있어요. 그런데 북쪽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나라로 하면은 평, 평안남북도, 함경남북도 같은 북쪽 지역입니다. 그 지역은 여호수아 시대에 가나안 땅 정복을 했지요. 그리고 땅을 분배했습니다. 지파별로. 그때 이제 아셀 지파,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 등 북쪽 지역을 할당받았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성전, 정말 웅장한 성전을 짓지 않았습니까? 그때 많은 건축 자재가 필요하지요. 그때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 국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두로, 시돈이라는 곳인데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 왕에게 성전 건축에 필요한 이, 이 자재를 잘 에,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기뻐서 이제 그 대가로 무엇을 했냐면은 갈릴리 지역에 스무 곳의 성읍을 그쪽에 넘겨줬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이 이제 실수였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이후로 북쪽의 여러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많은 강대국들이 갈릴리 지역을 수시로 침략했고 갈릴리 백성들은 고통과 압제를 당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매우 피폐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방 사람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혈통적으로도 혼합이 됐고 문화나 종교가 이제 함께 섞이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통신학이 있던 남유다 사람 입장에서는 당신들 우리랑 같은 민족이라고 말하지 마, 부끄러워. 그래가지고 붙인 이름이 갈릴리는 갈릴리인데 이방과 같다 해서 이방의 갈릴리라고 부르곤 했죠. 그 중부 지역 사마리아 역시 같은 이런 취급을 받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메시아이신데 이 정통신앙이 있는 남유다가 아니라 북쪽으로 이동하셨을까요? 물론 그곳은 동방과 이 지중해의 교통 어, 중요한 통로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라는 것은 하나님은 벌써 수백 년 전부터 이스라엘 안에 어떤 일을 전개하실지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 계획의 주인공은 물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들어가실 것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에 예언이 되어 있죠. 스불론 땅, 납달리 땅, 요단강 저편, 해변길, 이방의 갈릴리요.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흑암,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혈통적으로, 신앙적으로 완전히 손가락질 당하고 버림받은 땅, 그 땅 흑암, 그 백성들에게 빛이 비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이미 그곳에 있어요. 하나님은 온 인류를, 모든 사람을 공평히 사랑하십니다. 그렇지만 성경에 보면 분명한 사실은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 몸이 아픈 자, 스스로 독립하기 어려운 사람, 법적으로 보호받기 어려운 계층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특별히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을 편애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지극히 공의로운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형제지간도 부모가 나에게 똑같이 해야 돼, 이거는 공의가 아니에요.
사람의 형편에 따라 부모도 자녀들이 열 명이면 열 자녀를 다 사랑하는 마음은 같지만 그 자녀가 살아나, 살아나도록, 넘어진 자는 일어나고 아픈 자는 치유되도록 아픈 자에게 더 신경을 쓰고 더 물질을 사용하는 것이 공의로운 사랑이거든요. 편애가 아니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갈릴리 지역에 보내서 너무나도 한이 맺힌 그들의 인생을 위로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참 생명의 빛, 구원의 빛으로 오셨어요. 오시고 오셔서 제일 먼저 갈릴리 지역에 가장 찬란한 빛을 충분하게 비치는 그러한 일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인류 구원이에요. 인류 구원이지만요, 이런 측면도 있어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십니다. 그렇지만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목말라지는 않아요. 근데 안타깝지만 현실적으로 경제적으로 넉넉한 분들, 몸이 건강한 분들, 이런 분들은 주님을 잘 찾질 않아요. 왜냐하면 얼마든지 재밌게 살 수 있고 즐길 거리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말 구원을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타는 목마름으로 원하는 자들에게 우선적으로 그 사랑을 베푸십니다. 모두를 사랑하지만 목마른 자에게 먼저 마실 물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갈릴리 지역에서 선포, 선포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이 회개하세요, 그건 토론, 논쟁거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선포라는 것은 천국이 가까이 왔어요. 우리 한번 토론하고 논쟁해서 천국이 가, 가까이 정말 왔는지 한번 얘기해 봅시다. 그것이 아니고 회개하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거는 인간이 부정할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는 하늘의 거룩한 사건이다. 선포입니다. 천국은 무엇입니까? 천국은 지상천국과 심령천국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부활하여 들어갈 수 있는 그곳이 그 천상천국이죠. 지금 예수님이 계신 곳이고, 심령천국은 우리 마음 안에, 마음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줄 때 내가 느낄 수 있는 그 무엇인가가 꿈틀거리는 내 마음 안에 있는 어떤 상태, 심령 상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 나라란 우리 안에 성령님이 주시는 의, 성령님이 주시는 평강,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이렇게 도덕적으로 의로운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참 인생 즐겁다, 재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서로 사이좋게 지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 이 기초에는 뭐가 있냐면요, 하나님과 죄인인 내가 내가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이 화통한 관계, 친밀한 관계. 아버지가 울면 나도 울고 내가 울면 아버지도 우시는 이런 한마음이 되는 마음과 마음을 진짜 나누는 이런 관계 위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 이것이 있게 된다. 이것이 마음속에 있는 천국이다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확장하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이어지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것도 말씀드린 대로 세상적으로 다른 종교에서 다른 애쓰는 사람들 얼마든지 훌륭한 모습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정말 자비심도 많고 인내심도 강하고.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이 주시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도 물론 당연히 노력을 합니다마는 내가 노력해서 얻었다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아요. 분명 우리도 노력합니다. 참으려고, 화가 이만큼 나지만 인내하려고 우리가 분명히 노력하지만 내가 참았어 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아요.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지켜주셨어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려운 사람 물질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야, 내가 내가 그 어떻게 어떻게 해드렸지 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잖아요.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 우리 안에 나눔의 마음을 주셨어요 라고 우리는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심령의 천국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그 인격, 즉 성품의 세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에요. 천국은 성품의 세계를 말합니다. 성품, 그리스도의 성품. 특별히 사랑은 결혼식에서 제가 늘 사용하는 본문이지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은 뭡니까? 오래 참는 것. 오래 참는 것. 이것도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예수님 안에 있는 오래 참음. 예수님이 얼마나 오래오래 참으셨습니까? 온유하시고 예수님은 시기, 자랑, 교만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무례하지 않으셨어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성내지 아니하고 거룩한 분노는 있었지만 감정적인 화를 내지는 않으셔요. 예수님은 악을 기뻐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를 기뻐하시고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참고 견디고 바라고 어, 그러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성품, 그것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내 안에 있으면 아, 내 안에 천국이 임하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또한 산상수훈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을 소유한다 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그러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는, 마치 십이 년 동안 혈루증 이 병에 시달려서 불치병, 그 당시 난치병. 그런데 주님 옷자락만 만지면 나 나을 것 같아. 그러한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주님만이 나를 살리실 수 있어 라는 진실된 간절함, 목마름, 이런 마음이 있었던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예수님에게서 능력이 나갔다고 했습니다. 생명의 능력, 사랑의 능력, 특별히 치유의 생명의 능력이 나가는 겁니다. 그 예수님에게서 그 능, 아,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그만큼 피곤하시겠다. 그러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무한하기 때문에 백 사람, 천 사람이 혈루증 환자들이 예수님 옷자락을 천 명이 만져도 능력은 계속 나가도 예수님의 능력은 메마르지 않는 그러한 능력이지요. 전능자의 능력이십니다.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천국을 소유합니다. 애통하는 자는 위로를 받고요. 그러니까 애통할 때 위로받는 그 위로함이 있는 마음이 천국입니다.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영적으로 부유해진다고 했습니다. 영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면 늘 아주 신나는 본문이 있어요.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다가 감옥에 억울하게 갇혔지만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옥문을 다 여시고 이제 벗어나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옆 간수가 깨어나서 죄수가 사라진 걸 알고 자기 책임이잖아요. 관리 소홀. 그래가지고 책임 추궁받을까 두려워서 힘들어하고 있을 때 놀라운 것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거기서 안 도망간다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감옥에 있는데 내 힘으로 탈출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빼내 주셨는데 나 때문에 죽을까 걱정하는 저 간수가 벌벌 떨고 있는데 나는 도망치는, 그것이 신앙이 아닌 거죠. 그래서 바울은 두려워하지 말라, 자살하려고 하니까 자결하지 말라, 몸을 해치지 마라, 나 여기 있다. 얼마나 멋있어요. 나 여기 있습니다. 나 안 도망갈 사람이에요. 나는 세상의 권력을 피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감옥에 가면 감옥이고 죽게 되면 죽게 되고 어디든지 찬송과 감사하는 사람이지 당신 피해서 도망갈 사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오. 우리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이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 나 때문에 피해 입지 않아요. 나 때문에 어려운 일 당할, 당하지 않을 겁니다. 내 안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나로 인하여 당신이 곤란한 일 당하지 않도록 하겠으니 걱정하지 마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영적인 부요함이 있는 그 마음은 천국이에요. 마음이 천국이란 뜻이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영적으로 충만할 것이고, 긍휼히 여기는 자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김을 받는, 누구나 어렵고 힘든 때가 있어요. 그때 위로를 받는, 긍휼히 여김을 받, 받을 때 우리는 살아납니다. 그래서 상담이든 사람을 살리는 모든 일의 첫 번째는 위로 아닙니까? 위로. 긍휼히 여기는 것, 불쌍히 여기는 것. 잘잘못은 두 번째예요. 먼저 긍휼히, 내 남편이 얼마나 얼마나 참 직장 생활을 힘들게 할까? 우리 아내가 얼마나 얼마나, 우리 부모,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얼마나 힘, 이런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 이런 마음이 있는, 있게 되면 내 마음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저는 가끔 말씀드리지만 어떤 분한테는 좀 불편한 말씀이 될 수 있겠지만, 저는 기독교인 중에서 가장 훌륭한 분을 장로님이라고 생각해요. 장로님들. 왜냐하면은 목사님들은 교회에서 주로 성도들하고 같이 일을 하고 주로 그렇게 보냅니다만, 장로님들은 교회에 오시면은 목사님 같이 훌륭한 분이 되어주길 성도님들이 기대하고, 세상에 나가면 장로라는 것 때문에 욕 한번 제대로 못하고 멱살 한번 잡지 못하고 항상 져야 되고 항상 양보해야 되는, 너무 힘듭니다. 장로라는 직분이요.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 주일날 오면 우리 장로님들을 가장 마음을 평안하게 해드리려는 정신을 갖고 있고, 노회 목사님들한테도 틈만 나면 장로님들 잘 좀 모시세요. 장로님들 정말 불쌍해요. <laughs> 인간적인 게 아니라 그런 얼마나 애쓰겠어요. 표현은 안 하지만 우리보다 더 힘들다고요. 목사들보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런 마음이 있으면요, 제 안에 천국이에요. 제 안에. 제 안이 천국이 돼요. 남편을 정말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아내, 아내의 마음이 천국입니다. 화평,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 천국을 소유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이 산상팔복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그래서 우리가 세상 떠날 때 육신은 다 흙으로 돌아가잖아요. 그 영혼은 낙원으로 가는데, 그 영혼이 그냥 이렇게 뭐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던 뭐 무슨 혼이 둥실둥실 떠다니는 뭐 그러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물론요, 그런 게 아닙니다. 영은 나의 내 존재의 본질입니다. 예, 암흑의 영혼이 바로 나죠. 그 영혼에는 인격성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마음속에 지정의, 이 살아있는 내 뇌와 연결된 지정의만 아니고요. 내 영혼도 이런 인격성이 있어요. 내 영혼이 운다. 이게 표현이 가능한 거죠. 내 영혼이 슬퍼하다, 슬퍼한다. 내 영혼이 목말란다. 영혼은 내 육신이 죽어도 영혼은 살아있잖아요. 그 영혼은 울 줄도 알고 기뻐할 줄도 아는 인격성이 있는 영혼이에요. 이것이 낙원에 갑니다. 낙원에 가면 사도 바울도 계실 거고 이사야도 계실 거고 우리 가족들 먼저 세상 떠나신 부모님들도 이미 낙원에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냥 아무 무의미하게 눈에 보이지 않는 이렇게 뭐 이렇게 영이 왔다 갔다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육을 가지고 서로 만나지만 영은 영끼리 영의 존재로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귀하게 여기는 그런 그 관계가 낙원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는 내 영혼의 인격성, 내 영혼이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성품을 받는 충만한 영혼을 내가 만드는데 삶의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 기적 뭐 안 하셔도 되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 뭐 안 하시면 어떻습니까? 오천 명? 아니 이만 명이잖아요. 이만 명쯤 되는 사람들이 저녁에 먹을 것이 없어서 참 안쓰러워요. 그럴, 그럴 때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근데 기적을 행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미안해요. 아, 미처 여러분 저녁 먹을 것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미안한데요. 오늘 각자 다 집에 돌아가셔서 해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무리들이 주님 괜찮아요. 생명의 말씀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요. 전혀 걱정을 하지 마시고요. 주님 얼마나 오늘 피곤하셨습니까? 주님도 좀 쉬시지요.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굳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것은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무리들을 얼마나 불쌍히 여기시는가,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능력이 어떠한가를 깨우쳐 주기 위하여 일부러 그런 일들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의 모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는 철저하게 계획된 것이고 그리고 거룩한 뜻 가운데 진행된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사회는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무한 경쟁, 패권 경쟁, 약육 강식과 적자 생존, 승자 독식과 양극화 심화, 내로남불과 흑백 논리, 진영 논리, 물질 만능과 기술 만능, 육적인 쾌락과 동물적인 본능, 이런 것이 점점 값어치 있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이고 이걸 잘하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고 이 세상이 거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언제 예수님이 그렇게 살라고 가르치셨습니까?
그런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사이는 거대하게 전 세계가 그리로 지금 변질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 내 딴에는 열심이요, 내 딴에는 성공이라고 말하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영혼의 인격성, 예수 닮는 성품이 아니라 더 악해지고 포악해지고 이기적이 되고 싸우려만 들고 양보할 줄 모르는 이 영혼. 그렇게 되면은 천국을 얻을 수가 없고 결과적으로 전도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헛될 뿐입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내 안에 천국이 없으면 대신 허무함이 들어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했으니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 통해서, 말씀 통해서, 그 여러 가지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인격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모든 말씀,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품을 내가 믿음으로 받고 본받고 그리고 그 사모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회개하라는 겁니다. 회개. 회개는 세 가지 삼박자가 있습니다. 회개는 잘못된 길에서 완전히 돌아서, 돌아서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돌아서서 예수님께 돌아오고, 그리고 내가 새로 회개했다는 합당한 열매, 증거가 있어야 돼요. 내가 잘못된 길을 끊고 이제 예수님의 가치, 예수님의 성품으로 돌아왔다는 증거를 갖도록 하라는 열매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무엇을 회개해야 됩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소홀히 여겼던 것 회개합시다. 사람을 존중하지 못하고 사람 앞에 교만했던 것 회개합시다. 세 번째는 일을 할 때 믿음, 소망, 사랑으로 하지 않은 것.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믿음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은 죄니라. 아무리 열심히 일하면 뭐예요? 열심히 공부하면 뭐합니까? 실력이, 실적이 많으면 뭐합니까? 믿음이 없어요. 그 안에는. 무슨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 그게 전혀 없어요. 그럼 아무리 화려해도 죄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직장생활, 믿음으로 하지 않는 공부, 아무리 실력이 좋고 점수가 높아도 죄라는 겁니다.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과는 상관없어요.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아요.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시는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계속된 염려, 근심, 불안, 염려, 근심, 불안으로 열심히 하면 뭐합니까? 하나님을 조금 더 믿지 아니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해서 열심히 공부해. 불안하니까 열심히 돈 벌고 하나님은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이것이 죄라는 겁니다. 소망 없이 일하는 것, 주님은 장차 재림하시고 우리는 부활하고 내가 공의롭게 사랑으로 산 것에는 합당한 보상을 해주신다고 했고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 죄고, 사랑은 사랑 없이 사랑 없이 감사함 없이 하는 모든 것이 죄라고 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없이 성공하면 뭐합니까? 하나님과 관계없으면 뭐합니까? 결론입니다. 예수님은요, 천국을 알리러 오셨어요. 천국. 여기서는 이제 심령의 천국을 얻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삶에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데 두 가지 간단하게 한번 따라합시다. 깨닫게 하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박수 쳐주는 거 거기 속지 마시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 깊이 깨닫고요. 깨닫게 도와주세요. 깨닫게 도와주세요. 두 번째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두 가지 기도를 한 주간도 열심히 하셔서 이제는 에, 허무한 거는 떨쳐내고 참된 것 붙들고 충만한 기쁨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